안녕하세요. 대곶중학교 1학년 학생 여러분, 과학쌤 주예슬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온라인 과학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 건지 오리엔테이션을 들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집에만 있어야 하는 이 시기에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들로 과학 실험을 할 수는 있지 않을까? 라는 의문을 풀어줄 방구석 과학 실험이라는 영상을 같이 봤어요. 여러분도 재밌게 봤나요? 선생님은 한 가지 실험을 집에서 한번 따라해 봤는데요. 물 위에 후추가 세제를 갖다 대면 쫙 펴져나가는 그 실험을 한번 직접 해봤답니다. 정말 재밌더라고요. 여러분도 다시 한번 그 영상을 보면서 하나 정도는 따라해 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의 과학 1 교과서에 있는 내용으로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중학교 들어와서 과학을 제일 먼저 배우는 단원의 이름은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직권의 변화 단원입니다. 직권의 변화 단원에서는요, 크게 지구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구 내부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그리고 지구에서 일어나는 이런저런 다양한 사건, 사고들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실험 영상을 준비하지는 못했어요. 오리엔테이션에서는 과학 실험 영상을 보여줄 것이라고 말을 했지만 사실 지구에 대한 이야기에는 실험 영상이 그닥 많지 않습니다. 대신에 그것보다 더 재밌는 만화를 하나 가져왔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만화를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여기에 있는 오징어 외계인과 저 남학생이 이 만화의 주인공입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조그만한 별이군. 우리가 이번에 접수할 별은 지구다. 와, 빨리 출발하자. 거기 지구인. 어, 오징어? 잘 들어라, 지구인. 우리는 지구를 정복하러 왔다. 너무 작은 외계인인데? 저 놀라지 말고 들어. 지구는 작지 않아. 지구는 너희의 수천 배, 수만 배보다 더 커. 다 가볼 수는 있겠니? 그렇게 커? 네. 만화 재밌나요? <laughs> 네. 이 외계인이 지금 지구를 정복하러 왔는데 저 남학생이 너같이 조그만한 애가 지구를 정복한다고? 라고 하면서 지구를 소개해 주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오징어 외계인을 만났다면 지구를 어떻게 소개하고 싶습니까?
선생님이랑 지구를 소개하기 위해서 지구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먼저 분석해 볼게요. 선생님이 사진 하나를 띄울 거예요. 그 사진에 있는 자연의 구성 요소는 어떤 것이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 사진으로 외계인한테 지구를 소개할 수 있을까요? 한번 같이 분석해 봅시다. 이 사진 속에 있는 자연의 구성 요소, 자연 요소들은 어떤 게 눈에 들어오나요? 네, 일단 저기 뒤에 보이는 큼지막한 산이 보이고요. 또 여기 밑에 흐르고 있는 강물도 있어요. 강물뿐만 아니라 여기에 폭포수도 흐르고 있고요. 또 푸릇푸릇하게 식물도 있네요. 또 어떤 게 있나요? 하늘에는 구름이 떠다니고 있고 저 뒤에는 뭔가 태양빛이 우리를 쬐고 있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이렇게 이 사진 안에서 여러 가지 자연 요소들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우리가 같이 찾은 자연 요소들을 여기 칠판에 한번 적어볼게요. 짠! 방금 선생님이랑 같이 봤던 그 사진 속에 자연 요소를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적어봤는데 우리 지구를 구성하는 요소들은요, 이것보다 훨씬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생각했습니다. 지구를 구성하는 그 많은 요소들을 우리가 좀 분류해서 생각해 볼 수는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말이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지구를 구성하는 요소들을 5가지 영역으로 분류하게 되었습니다. 그 5가지 영역을 선생님이 쭉 한번 말해 볼 테니까 한 영역당 저게 무슨 의미를 뜻하는 걸까 생각을 해보세요. 그 5가지 영역에는 지구를 구성하는 지권, 기권, 수권, 생물권, 외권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씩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 텐데 이 영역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한문 지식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 중에 한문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물어볼게요. 자, 지권, 지. 이것은 어떤 한자를 뜻하는 걸까요? 그렇죠. 하늘천 땅지 할 때 그 땅입니다. 그래서 이 지권은 한마디로 땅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좀 더 고급지게 한번 표현하면 토양, 뭐 이렇게 적으면 좋겠죠. 땅 말고도 지권은요, 지구를 파보면 나오는 그 지구 내부까지 포함하고 있는 개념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권. 이 기자는 어떤 한자일까요? 맞아요. 공기할 때 그 기자예요. 그래서 기권은 지구를 둘러싼 공기층을 말합니다.
다음 수권. 수자는 어떤 한자죠? 맞아요. 물, 수 자를 쓰고 있어서 수권은 지구를 구성하는 모든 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생물권. 이거는 뭐 생각할 필요도 없겠죠? 당연히 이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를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구를 구성하는 다섯 번째 영역은요, 외권입니다. 외자는 어떤 한자죠? 네, 맞아요. 외출하다 할 때 바깥 외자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외권은 지구 바깥에 있는 요소들을 의미하는 영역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영역으로 지구를 구성하는 요소들을 분류를 하게 되었는데, 우리가 아까 사진에서 찾았던 이 자연 요소들, 얘네를 한번 이 다섯 가지 영역으로 분류를 같이 해볼까요? 자, 맨 처음에 모래 있습니다. 모래. 모래 어떤 영역일까요? 그렇죠. 토양. 선생님 좀 고급지게 표현한 이 토양에 해당하니까 지권일 것 같아요. 지권 맞습니다. 그 다음 강물. 강물은 물이니까 어느 영역일까요? 네, 수권입니다. 수권. 다음 식물. 식물 물이니까 물인가요? 네, 아니죠. 네, 식물. 식물은 살아있는 생명체예요. 그렇죠? 그래서 생물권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구름. 구름은 지금 우리 공기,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공기층에 떠다니고 있죠. 그래서 구름은 기권에 해당합니다. 폭포. 네, 아까 산에서 막 쏟아지던 그 폭포는 물이니까 수권이고요. 태양. 좀 어려운 것 같은데. 태양은 어떤 영역에 해당할까요? 네, 지구 바깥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외권입니다. 외권. 자, 돌. 돌은 어느 영역에 해당할까요? 네, 암석이니까 토양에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권에 해당합니다. 공기. 공기는 좀 쉽다, 그쵸? 공기는 공기층이니까 기권에 해당하겠네요. 마지막으로 이 산을 남겨뒀는데, 산! 이거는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산은 어느 영역에 포함될 것 같아요? 뭔가 땅이 있으니까 지권 같기도 하고 푸르르게 식물도 있으니까 생물권에 해당할 것 같기도 해요. 그쵸? 맞아요. 산은요, 뭐 개울물이 흐르면 물도 포함되고 생명체도 포함되고 그리고 암석과 토양도 포함하고 있으니까 여러 개의 영역이 같이 있는 공간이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여기 둘게요. 이렇게 지구를 구성하는 요소는요, 다섯 가지 영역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오징어 외계인이 지구는 어떤 행성인데? 라고 물었을 때 이 다섯 가지 요소로 설명해주면 좋겠죠? 네, 이렇듯 지구를 구성하는 요소들은 5가지 영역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선생님이 이렇게 다시 한번 표현해 보았는데요. 지구를 둘러싸는 이 영역들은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지내고 있어요. 땅이 공기에게 영향을 주기도 하고요, 공기도 땅에게 영향을 줍니다. 이렇게 서로서로 5가지의 영역이 영향을 주고받으며 하나의 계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것을 우리는 총칭해서 지구계라고 합니다. 이 계라고 하는 말은 어떤 것을 총집합하는 개념이에요. 예를 들어서 태양에 있는 별이나 행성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개념, 태양계라고 하고요. 생물들이나 아니면은 이 자연 환경에 살고 있는 이 요소들을 포함하면 생태계라고도 하고요. 여러분이 들어봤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몸에서 소화 기능을 담당하는 애들을 총집합해서 소화계라고도 합니다. 그것처럼 지구를 구성하는 모든 요소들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는 지구의 여러 요소들을 총집합해서 의미하는 개념이 바로 지구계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건데 오늘 과제가 하나 있습니다. 배움 노트를 적는 것, 퀴즈를 푸는 것 둘 다 아니고요. 둘 다 아니고 여러분의 오늘 과제는 사진을 찍어 올리는 거예요. 어떤 사진이냐면 설명을 잘 듣고 여러분이 적절한 사진을 과제로 제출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오늘 과제는 아까 봤던 그 만화 속의 오징어 외계인 있죠? 그 외계인에게 지구를 소개하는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하여 지구 사진전, 지구사진전 이렇게 과제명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수업이 끝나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구를 구성하는 여러 요소들을 하나의 사진 안에 담는 거예요. 5가지 요소가 다 들어가지 않아도 좋습니다. 일부 요소들이 들어간 사진을 우리 집 밖에 잠시 나가서 사진을 한번 찍어 봅시다. 그래서 여러분이 과제 제출방에 그 사진을 올리고 그 밑에 설명을 해주세요. 이 사진 속에는 어떤 영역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땅이 있으니까 지권, 물이 있으니까 수권 이런 식으로 이 지구 사진전에 내용에 해당하는 이 사진을 찍어 올리고 이 사진 속에 포함된 지구의 구성 영역을 여기다가 설명해 주면 되겠습니다. 과제 제출방에 선생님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 둘 것이니까 꼼꼼히 읽어보고 과학방에 이 사진을 올려주길 바랍니다. 이번 수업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했습니다.
Flower sunshine 완벽한 하루 사실.